들어오십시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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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게임에 참가하시겠, 아니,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?
네.
가세요. 첫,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.
네.
따라오십시오. 여기 서십시오. 여기가 선입니다. 가만히 있으십시오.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네.
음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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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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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음, 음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다 오면은 터치하고 가는 거예요?
다 왔습니다. 다 왔습니다.
음, 다 왔습니다. 그러면, 음.
따라오십시오.
네.
두 번째 게임은 구슬치기입니다.
구슬치기요?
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.
네.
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안내방송 드립니다. 구슬치기 게임이 종료되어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오징어 게임 이 시작. 첫 번째 게임은 공기놀이입니다. <laughs> 따라오세요.
네.
그 다음 게임은 사 인 사각입니다. 총 네 명에서 하는 게임입니다. 첫 번째 게임 사 인 이각, 사 인 이각. 아까 방송이 잘못 나왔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제가 딱지 할게요.
네, 갖고 있을게.
아니에요. 어, 이렇게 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, 열 번, 네 번 만에 성공. 후. 오세요. 후.
이거 해고 가야지.
했잖아요.
아니, 이게 또 그냥 가는 게?
와요.
응, 응.
오세요. 자, 비석치기. 이 비석 세 번만으로 저거 넘어뜨리면 돼요.
예.
제가 할게요. 후!
어허.
일 회 성공. 후.
또, 둘, 하나, 둘.
하나, 둘, 하나, 둘. 어, 제가 할게요. 눈 감고 해야 돼요. 뭔지 맞추는 거예요, 이름. 선생님은 말하면 안 돼요. 오레오. 예감. 쿠쿠다스. 오! 다 맞췄어. 그리고 저거는 먼저 집은 사람이 이겨요.
후! 둥글 다음 게임은 둥글게 둥글게입니다. 시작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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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면서 네 명 빨리 와요. 빨리 와요. 빨리 와요. 빨리 와요. 빨리 와요. 오, 사, 삼, 일, 땡. 전원 통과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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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두 명. 일, 이, 삼, 사, 오. 전원 통과. 둥글게 둥글게 자, 둥글게 둥글게 자, 빙글빙글 한 명. 한 명 탈락. 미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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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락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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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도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면서 두 명. 오, 사, 삼, 이, 일. 탈락 탈락.
탈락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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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요. 둥글게 둥글게 자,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 헤이 노래를 부르며 헤이 랄라랄라 즐거 그죠 주자 띵가띵가띵 한 명. 오, 사, 삼, 이, 일. 땡. 이준희님만 살아남으셨습니다. 이준희님 사백오십육억 받음. 후후! 다음 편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쭌바.